자, 784번인데요. 아주 좋은 문제예요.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이에요.
음.
그러면 두 개짜리일 때는, 그러니까 x, y로 된 거 두 개짜리일 때는 우리가 많이 해봤었죠.
네.
근데 세 개짜리는 고등학교 와서 처음 나왔고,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사실 고등학교 와서 세 개짜리는 처음 봤죠.
네. 네.
자, 이거를 우리가 풀기 전에 준비가 돼 있는지 보려면 이 앞에 쭉 넘겨서 교과서 문제 정복하기, 즉 A스텝에 있는 문제 중에 연립방정식 3개짜리 x, y, z 3개짜리가 하나, 둘, 세 문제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첫 번째 거는 해가 몇 개 나와요?
해가 그 세 개 다 나와요.
그러니까 x는 뭐, y는 뭐, z는 뭐 이렇게 딱 하나만 나와요.
네. 네.
한 세트.
네.
두 번째 건 해가 어떻게 나와요?
해가 없다 했던 걸로.
아니에요. 무수히 많다 나왔고요.
무수히 많다 했을 때.
세 번째는 해가 없다 나와요.
아, 없다. 네.
열심히 안 했군요.
아니, 순서가 웃긴 줄 알았는데.
자, 그러면 조용히 하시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해가 언제 무수히 많이, 많이 나오고 언제 하나도 없는지는 우리가 A스텝을 복습하면 돼요. 지금 이 영상 볼 때도 혹시 모르고 있으면 그 A스텝의 그 문제에 대한 풀이를 꼭 보세요.
네. 네.
아셨죠?
네.
근데 포인트는 이거야. X 더하기 y 더하기 z, 뭐 2x 더하기 뭐 빼기 y 플러스 z, 3x 플러스 2y 빼기 z, 이렇게 해서 뭐 3, 뭐 2, 뭐 1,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랑 이거랑 해서 z 없애고 이거랑 이거랑 해서 z 없애가지고 그 두 개 x, y에 관한 식 가지고 연립을 했었어.
네. 네.
근데 여기서 x, z 없애고 여기서 z를 없앴는데, 없애고 나서 남은 식이 x랑 y의 계수는 뻥튀기 했을 때 똑같았는데 오른쪽 이게 달랐으면 그건 해가 없는 거고, 이 x 요식 자체랑 요식 자체가 사실 완전 똑같은 식이다.
네. 해가 없다.
계수만 다르고. 그랬으면 얘는 해가 무수히 많이 나왔었죠.
네.
기억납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그 기억을 한번 떠올려 봐야겠죠.
네.
자, 여기서는 지금 x, y, z의 계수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K요.
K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얼마?
플러스 1이요.
1. 그 다음에 x 플러스 ky 플러스 z는 얼마?
1이요.
1이고 x 플러스 y 플러스 kz는 1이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런데 해가 어떻게 된다고? 없애야 된다고.
없어요.
그러면 그냥 간단히 가는 거야. 이거 이거에서 z 없애고요.
네.
이거 이거에서 z를 없애보자고. 준비됐어요?
네.
자, 이거 이거에서 z 없애려면 그냥 빼면 되겠지.
네.
자, 그럼 여기 잘 봐. 1번에서 2번을 뺀다.
네.
알겠죠?
네.
1 빼기 2를 하면 k-1x 플러스 1-ky 맞죠?
K 마이너스 1 X. 네. 네.
는 0이 나와요.
네.
이게 첫 번째예요.
네.
자, 두 번째는 1에서 3을 뺄 거예요.
네.
근데 그냥 빼면 z가 안 없어지지? K를 곱해줄게요.
K를 1번에서
그러면 이거는 1번에다 k를 곱하면 k제곱 x, 그 다음에 플러스 k,
Y.
안타깝네요. 파란색으로 써야 멋있는데. 플러스 ky 플러스 kz는 k 이렇게 나오죠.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여기 뺄 준비 됐습니까?
네.
자, 빼볼까요? 아, 여기서 이걸 빼는 거지.
네. 네.
그러면 k제곱 빼기 1x 플러스 k 빼기 1y, 그 다음에 이건 없어지죠?
1. 네.
는 k 빼기 1이에요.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런데 해가 없어야 되겠지.
네.
해가 없어야 된다고 했어.
네.
그러면 요거랑 요거는 계수 b가, 그러니까 계수를 뻥튀기 했을 때 똑같아야 됐고, 얘는 그때 달랐어야 됐지.
네. 네.
근데 일단 아주 흡족해.
네.
달라.
네.
그럼 어떻게 해야지 같아져?
K가 1이면.
K가 1이면 같아지는 거지.
네.
그럼 일단 우리는 K가 1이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영상 보는 친구들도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는데 한마디로 이거야.
네. 네.
얘가 예를 들면 2x 플러스 3y는 0이 나왔어요.
네.
아, 2x 플러스 y는 0이 나왔다고 해봐.
네.
그런데 여기에 kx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한마디로 요거의 비율, 여기에다가 뭔가를 곱했을 때 뭐 4x 플러스 2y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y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얘는 0이 아닌 거.
네. 마이너스 3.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양변에다 뭔가를 곱해서 좌변은 그게 만들어지는데 우변은 안 만들어지게끔 세팅을 하면 된다고.
네. 네. 네.
뭔지 알겠어요?
네.
후! 자, 그러면 얘랑 얘가 지금 교점이 없어야 되는 거죠.
네. 네.
완전 똑같으면 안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일단 k는 1이면 안 되고, 그죠?
네. 네.
얘랑 얘는 똑같아야 되겠죠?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뭘 곱해야 이게 돼요?
네. 어,
k-1에다가 뭘 곱해야 k제곱 빼기 1이 돼요?
네. 그건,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k 플러스 1이잖아요.
아, 그렇네요. 아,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라고요?
아, 합쳐요.
합차죠.
맞아.
아, 그죠?
이름을 까먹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k 플러스 1을 곱해서 이게 됐다면 여기도 k 플러스 1을 곱해서 이게 돼야겠죠?
네. 네.
왜냐면 맞잖아.
네.
지금 우리가 요런 식을 만들라고 해.
네.
여기는 몰라. 근데 여기가 4래.
네. 네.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2요.
그치, 2y가 돼야겠지?
네.
그러면서 여긴 0이 아닌 숫자가 와야 될 거 아니야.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곱할 때 k 플러스 1이 곱해졌다면 여기도 k 플러스 1이 곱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k 플러스 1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k, 그 다음에 k 플러스 1 이렇게 곱했을 때 그게 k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거지.
네. 네.
여기까지는 됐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갑니다. 어떻게 됩니까?
어,
어떻게 됩니까?
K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은 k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1 K 마이너스 네.
그러면 넘어가 보자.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는 0 되는 거죠.
네.
1, 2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어디에 마? 여기 마.
마이너스 1.
여기다 뿔.
네.
그죠?
네.
그러면 k는 얼마? 1 또는 마이너스 2 나오죠.
마이너스 2요. 네.
근데 k가 1이면 두 개씩이 같아져 버리니까 해가 무수히 많아진다고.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여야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조금 선생님이 설명은 길었지만 심플해요.
네.
뭐냐? 자, 심플.
네.
심플.
심플.
자, 뭐가 심플하냐? 세 개씩을 써놓고 여기서 z 없애고 1, 3번에서 z를 없애보자고.
네. 네.
식이 두 개가 나오는데 얘에다가 뭘 곱해서 얘가 돼야 되고 똑같은 걸 곱해서 얘가 얘가 돼야 돼.
네. 네.
즉 계수의 비가 똑같아야 돼.
네.
그런데 상수 부분은 달라야 돼. 그 얘기예요.
상수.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첫 번째 식이 2x 플러스 y는 1이 나왔는데 두 번째 식을 만들 건데 여기가 4x라고 돼 있어.
네. 네.
그러면 무조건 여기는 여기 두 배 된 것처럼 여기도 두 배가 돼야 되고 여긴 두 배가 아닌 다른 거, 뭐 마이너스 1이나 이런 걸로 돼야 된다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됐어요?
네.
그래서 요거에 곱해준 거를 계산해서 여기다가 똑같은 걸 곱해서 이게 된다라는 식을 썼고 얘는 이거랑 다르다 요걸 이용한 거예요.
네.
그래서 k 값이 두 개 나온 것 중에 1은 빼고, 왜냐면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아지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만 남겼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네.